Your imagination to make the magical sketchbook world even more enjoyable. 아니 어디서 나왔는지 알아? 자, 바로 이 마법 스케치북에서 나온 거라고 이소 할아버지 책장에 있던 마법 스케치북 그리는 대로 모든 다이로지는 마법 스케치북 리스케 위에 원하면 돼. 사각사각 쏙쏙쏙쏙. 사각사각 쏙쏙쏙쏙. 사각사각 쏙쏙쏙쏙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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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멋진 마법이지? 응, 애니 우리 한번 다른 것도 그려볼까? 신나는 음악을 연주해줄 악기들을 그려볼래 그럼 나는 달콤한 디저트를 그려볼까 하늘높이 나는 비행기도 무지개색 풍선도 다 그렸다 간이... 안녕 어 어? 안녕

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보자 다들 여기 마법 스케치북 보이지? 나랑 나라가 했던 것처럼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을 한번 그려봐 일단 머릿속으로 뭘 그릴지 생각하는 게 중요해 나도 생각했지? 그럼 오른손을 높이 들고 <놀람> 스케치북 종류 에 원하는 말 부르기 그런 그림이 되어버렸네? 그러고보니 그림을 망치면 어떻게 되는거지? 어? 랭이 스케치북이 이상해 뭉치뭉치 버리고 친구들만 자꾸 방으로 불러내고 남은 뭉치들은 뭘 하고 놀란 말야? 버린 스피치 무상무상. 이제 불러줘 <목소리도> 우리의 친구들. 뭉치자뭉치자뭉치버리자 이쪽 뭉치들은 스케치북을 빼앗아오고, 이쪽 뭉치들은 친구들을 데려오자! 자! 뭉치들 괴롭히면 어떡해 뭉치들은 친구를 괴롭히지 않는다 스케치북도 망가지렸잖아 뭉치 우리가 싫어진거야? 아니야 그럼 대체 왜 그러는건데? 뭉치 뭉치, 뭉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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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혹시 친구들이 스케치북으로 안돌아갈까봐 그런거야? 정말? 랜이랑 나라가 친구들을 빼앗아갔다. 뭉치 뭉치 빼앗아간 게 아니야. 같이 잠깐 놀고 있었던 거야. 우린 요정들을 빼면 친구가 없다. 뭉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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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희도 우리랑 친구가 되면 되잖아. 뭉치 친구들을 빼앗아간 게. 나도, 아, 나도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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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그리자 뭉치 너희가 그리고 싶은 상상은 뭐야? <laughs> 친구들과 함께 즐거운 파티 뭉치뭉치! 스케치북이 다채워졌어 드디어 스케치북을 다 채웠구나! 이승파라보쌈! 스케치북을 빈틈없이 채우면 또 다른 스케치북의 모험이 펼쳐진단다 한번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겠느냐 레니라라? 네 좋아요! 뭉치들아! 너희 덕분에 스케치북을 다 채웠어 우리랑 같이 새로운 모험을 떠날래? 몽치몽치! 요정들도 같이 갈거지? 응! 음, 그럼 그래, 당연하지! 그럼 새로운 마법 스케치북의 세계로 다 함께 출발! 응. Yes. Yeah. 스스 This is the